자, 위치를 볼 텐데요. 자, 위치를 볼 텐데 이게 글로벌 박스 밑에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여기 보면 첫 번째 하나, 둘, 저 안쪽 셋, 그리고 이쪽에 넷, 다섯 개 이렇게 된 겁니다. 와, 힘들어요. 이쪽에 공간이. 네, 지금 블로우 모터를 탈거를 했거든요. 지금 나사 위치 찾기가 되게 좀 힘들었어요. 지금 뜯고 나서 보니까 지금 5개의 볼트로 되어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 여기 하나, 그대로 내려와서 저기 하나, 그리고 여기 이렇게 완전히 안쪽에 말려 들어가 있어서 자세가 완전히 허리가 뒤로 꺾여야 됩니다. 이게 완전히 굉장히 탈거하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탈거하고 나서는 뭐 얘가 그냥 자연스럽게 바닥으로 내려와요. 그러니까 뒤에 지금 커넥터 지금 분리하고 지금 청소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블로우 모터가 돌아갈 때 저속에서 한 2단에서 끼리끼리 소리가 납니다. 귀뚜라미 소리. 이쪽에다가 지금 구리스 작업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청소는 지금 WD-40 가지고 이쪽에 일단 좀 쳐주고, 그리고 구리스를 살짝 줄 겁니다. 이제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장착은 분해 역순입니다. 지금 동영상이 중간에 끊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커넥터 연결하고 조립한 상태만 보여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작업 공간이 원치 안 나와가지고 그리고 작업하실 때는 얘를 앞으로 당겨 놓고 하는 게 작업하는데 훨씬 수월합니다.